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한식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흐리고 비가 내린 날씨를 보였습니다. 오늘 내린 비의 양은 대구 2.5mm, 경주 4mm, 포항 1.4mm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비는 대부분 오늘 저녁쯤 그치겠지만 경북 동해안은 모레 아침까지 5mm 안팎의 비가 더 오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3도, 구미 13.8도, 안동 13.1도, 포항 12도를 나타냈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8도, 낮 최고 기온은 대구 13도가 예상됩니다. 요즘 대학 캠퍼스에 가보면 전문 직업인처럼 제복을 입은 학생들이 눈에 띄게 많아졌습니다. 해당 과에 대한 자부심을 키우고 미래 직업에 대한 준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보도에 조지한 기자입니다.
최신형 항공기에서 실제 승무원과 같은 유니폼을 입고 비상상황 발생에 대비한 승무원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호텔리어를 꿈꾸는 학생들은 활동에 편한 정장 제복을 맞춰 입고 실습을 합니다.
평상복을 입을 때는 편한 옷이니까 좀 느슨하게 행동하는 게 있는데 유니폼을 입을 때는 아무래도 치마다 보니까 좀 더 몸가짐을 좀 바르게 하게 되고.
실제 승무원이 된 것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수업에 잘 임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나 계열에 대한 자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복은 수업 때뿐 아니라 등하교 때도 착용해 캠퍼스 곳곳에서 제복 입은 대학생들이 눈에 띕니다.
남들의 시선 때문에 하지 못할 행동이 많지만 그래도 학교 안에서는 저희 같은 옷을 입고 있고 더 동질감도 느끼고 수업에 집중을 하면서 미래 직업에 대한 준비를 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대학 특성화 차원에서 입기 시작한 제복이 학업 성취도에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면서 호텔 경영과 관광, 경호 등 다양한 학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직업에 대한 책임감을 실천하고 습관화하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취업률도 높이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것 같습니다.
갈수록 심화되는 취업난을 뚫기 위한 전문 직업인 양성학과가 늘면서 제복 입은 대학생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지한입니다.
경상북도가 경북도 주택중개보수 등에 관한 조례를 오늘부터 시행함에 따라 경상북도에서 주택을 매매할 때 매매값이 6억 원 이상 9억 원 미만일 경우 중개보수 요율이 기존 0.9% 이내에서 0.5% 이내로 낮아집니다. 주택을 임차할 때 3억 원 이상 6억 원 미만의 중개보수 상한선도 기존 0.8% 이내에서 0.4% 이내로 이른바 반값 수수료가 적용됩니다. 한편 같은 내용으로 지난 2일 대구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한 대구시 부동산 중개수수료 개정 조례안도 이달 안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전세금을 월세로 전환하는 전월세 전환율이 경북의 경우 지난 2월 11%로 전국 평균 7.7%를 넘어 국내에서 가장 높게 나타나 경북이 전세에 비해서 월세 비율이 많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월세 전환율은 서울이 가장 낮은 6.8%, 대구는 8.7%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감정원은 앞으로는 전월세 전환율이 하락세로 돌아설 것으로 전망했는데 단독주택이 9.2%, 연립다가구 8.2%, 아파트 6% 순이었습니다. 영호남 화합과 상생발전을 위한 대구, 광주, 달빛동맹 민관협력 추진 조례안 제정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 조례안을 입법 예고한 대구시는 오는 9일까지 이의 제기가 없으면 다음 달 1일 개회하는 제233회 대구시의회 임시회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대구시가 광주시와 함께 발의한 이 조례가 제정되면 관이 주도하던 두 지역 간 협력 업무가 민간 주도로 바뀌고 영호남 교류 협력 사업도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대입 농어촌 특별전형은 농어촌 지역 읍면 소재 고등학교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농촌 도시이지만 행정구역상 동단위에 있는 고등학교는 배제돼 왔는데 소규모 농어촌일 경우 모든 고등학교에 농어촌 특별전형의 혜택이 주어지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이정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어촌 학생 특별 전형은 농촌 학생들에게 유리한 제도이기 때문에 경쟁률은 일반 수시 전형보다 더 치열합니다. 올해부터는 지원 자격이 더 엄격해져 기존 농어촌 소재 고교 3년 재학에서 중고교 6년 연속 혹은 초중고 12년 연속 농어촌 소재 학교 재학으로 변경됐습니다. 지역 범위는 읍면 지역 학교에 한해서입니다. 상주 출신 김종태 국회의원은 농축산어업 인구가 3분의 1 이상인 농어촌 도시는 농어촌 특별 전형의 기준을 기존 읍면에서 동지역으로까지 확대하는 내용의 고등교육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소규모 농어촌 시지역의 모든 고등학교가 농어촌 특별 전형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누구나 보더라도 시이면서 농업이 주인 지역은 똑같이 농촌 특례를 적용해 줘야만이 농촌 지역의 인구가.
상주와 문경, 영천시 등 전국 6개 지역이 해당됩니다. 하지만 법안 통과는 불투명합니다. 농어업 인구 3분의 1 이상이라는 조건이 애매모호해 중소도시 국회의원들의 반발이 예상됩니다. 한국사립대학 총장협의회는 농어촌 특별전형은 지방대 불이익 정책이라며 전형 자체를 반대해왔습니다. 경북 북부지역 지자체는 지난 2005년 신활력 지역으로 선정돼 5년간 한시적으로 읍면동 전체 고등학교가 농어촌 특별 전형의 대상이 된 적이 있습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
서울에 있던 Daegu-Gyeongbuk 세계물포럼 조직위의 직원 30여 명이 오늘 대구 엑스코와 경주 하이코 사무실에 분산 배치돼 대구시와 경상북도와 함께 행사 막바지 점검을 벌이고 있습니다. 조직위는 세계물포럼 개막식 때까지 개폐회식 준비 상황을 점검하고 행사장 안전과 외국 정상과 국빈 의전, 물포럼의 각 주제별 과정 등을 단계별로 점검할 예정입니다. 대구시는 세계 물포럼을 앞두고 아름다운 도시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관문을 중심으로 가로수를 정비하거나 도로 시설물을 청소하고 꽃거리를 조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엑스코에서는 안전을 위해 건물 안 폐쇄회로 TV 190여 대를 추가로 설치했으며 외부 보안 카메라도 설치했습니다. 대구경찰청과 대구소방본부는 내일 엑스코 광장에서 폭발물 테러와 인질 사건을 가정한 대테러 훈련도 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대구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